아, 여기 그 세멘트 일을 하는 십사 년 된 남자가 나이가 이제 겨우 서른다섯 살인데 에, 일을 한참에 세멘트 독이 올라서 병원에 가서 아무리 치료를 해도 안 되다가 이제 저한테 소문을 듣고 왔는데 겨우 나이가 샬라머리 함사클레 어, 함사 아르바인 아 사십다섯 살이라 그러네요.
خمسة وأربعين.
아, 그래서 제가 이 끈으로 이 끈으로 다 손가락을 묶었다가 여기로 저 주사 여기 여기 침 여기 이것도 그냥 되게 날카로운 거를 갖고 제가 이렇게 이 조금 너무 심한 데는 마취 주사를 좀 놔고 이렇게 지금 했더만 이렇게 피가 빠지고 있습니다. 얼마나 심하게 아팠는지 밤에 잠을 한숨도 어제 저녁에는 못 잤다 그러네요. 지금 피를 이렇게 뽑는 순간에 가려운 게 쑥 내려간다고 그럽니다. 이렇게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피가 다 죽은 피가 그 균 때문에 가려우니까 이런 끈으로 일단은 끈으로 묶으세요. 묶으셔가지고 날카로운 거를 꼭 찔러줘야 됩니다. 마치 주사기가 있으면 주사를 넣으면 되지만 없으면 그냥 참고라도 하고, 그 대신 일단은 먼저 이게 드라이기로 갖고 손을 뜨겁게 해줘야 됩니다. 그냥 하면은 절대 안 돼. 뜨겁게 했다가 그 다음에 혈관이 좀 풀리고 나서 해줘야 되거든요. 네. 제 도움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